Limit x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이 b가 되었대요. 이 얘기는 b에 수렴했다는 뜻이 되죠. 요 안에 있는 식을 한번 살펴볼 건데 얘 같은 경우는 x가 양의 무한대로 가면 얘도 한없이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겠죠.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에이엑스도 마찬가지로 a의 부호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얘 역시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얘는 어떤 형태냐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인 거예요. 근데 여기서 하나 생각해 볼 거는, 자, 만약에 a의 부호가 얘기를 딱히 안 해줬어요. 그러면 a 부호가 영보다 작다라고 하면 여기가 항상 플러스가 되겠죠? 이때는 수렴하지 못하고 발산하게 됐을 거예요. 그래서 a가 영보다 크다라는 걸 줬다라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일 때 먼저 접근하는 방법은요. 루트가 있을 때는 분모를 일로 보고 분자를 유리화를 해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는 유리화로 접근을 할게요. Limit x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여기 일로 보고 분자를 유리화하게 되면 얘네들이 부호만 반대로 분모에 곱해지겠죠. 그래서 이렇게 쭉 있으면 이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고요. 여기도 플러스 에이엑스가 됩니다. 그리고 분자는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이거의 제곱이 되겠죠. 그래서 루트가 사라지면서 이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될 거고 마이너스 a제곱 x제곱이 되겠네요. 자, 지금 동류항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한 번 더 정리를 할게요. 한 번 더 정리하면 limit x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분모는 똑같이 루트 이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에이엑스가 되겠네요. 그리고 분자는 이 마이너스 a제곱 x제곱 이렇게 한번 묶어주고 나머지 x 플러스 일 이렇게 놔줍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얘 극한을 분자에도 주고 분모에도 주게 된다면 얘는 어떤 형태로 바뀌냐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바뀌겠죠. 이거를 풀려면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성질이 있어요. 이쪽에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일 때 우리가 극한값을 구하는 방법인데요. 자, 얘네는 분모와 분자의 차수와 관계가 있습니다. 지금 첫 번째는 분자의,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더 작아요. 이럴 때는 얘는 어떻게 되냐면 수렴해요. 수렴하기는 하는데 극한값이 뭐가 되냐면 영이 됩니다. 영에 수렴하게 되고요. 그 다음 두 번째, 이렇게 분모 분자의 차수가 같게 되면 얘도 역시 수렴하는데 그때 극한값은요, 분모 분자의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가 돼요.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. 이게 극한값이 되는 거고, 자, 그 다음 마지막은요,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더 크게 되면 요 값만, 얘네 둘은 수렴을 했지만 얘는 발산하게 됩니다.
자, 이거는 간단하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분자는 분자의 차수가 이 차, 이 엑스 제곱 이렇게 있고요. 분모의 차수가 x라고 해볼게요. 그럼 이렇게 약분돼가지고 이 엑스만 남게 되는데 x가 계속 양의 무한대로 간다면 얘는 발산하게 되겠죠. 이런 느낌인 거예요. 이렇게 딱 보고 우리가 여기서 가장 먼저 체크해야 될 거는 분명히 분자의 차수가 더 크면 얘는 발산한다 라고 했는데 여기 차수를 한번 봐주세요. 우리가 분모의 최고차항을 딱 보면은 여기 x죠, x. 일 차예요. 그리고 여기 앞에 루트가 있지만 요 안에서 가장 차수가 큰 게 x제곱입니다. 그래서 여기를 이 차 이렇게 하면 틀리게 돼요. 왜냐면 분명히 밖에 루트가 있어요. 그럼 얘는 루트 x제곱 요거인 거고 이때는 일 차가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루트가 있고 안에 제곱이 있으면 얘도 일 차가 됩니다. 차수가 일 차예요. 그리고 분자는 이때 차수가 가장 높은 게 요게 되죠. 얘는 뭐가 되냐면 이 차가 돼요. 그럼 보세요. 분모의 차수보다 분자의 차수가 더 커요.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? 분명히 발산했겠죠. 근데 얘는 b라는 값에 수렴했기 때문에 요 마지막 요 경우는 제외를 시켜주셔야 됩니다. 그렇게 만들어주려면 이 차 항이 없어져야겠죠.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요, 여기 가장 앞에 있는 얘가 영이 되어야 돼요. 그래야지 이 차 항이 없어집니다. 그래서 a 값을 제일 먼저 찾아볼 수 있는데요. 이 마이너스 a 제곱이 영. 그러면 a 제곱은 이가 될 거고요. 이때 a는 뿔마 루트 이가 나오는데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루트 이가 되겠죠. 이렇게 a 값을 구했으니까 a 자리에 루트 이를 집어넣을게요. limit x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, 자, 분모는 루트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될 거고, 그다음 여기는 루트 이 엑스가 되겠죠. 그리고 분자는 얘가 영이 됐고요. x 플러스 일만 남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차수가 일 차, 일 차 똑같아졌어요. 그때 극한값을 구하는 방법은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우리 최고차항의 계수만 한번 찾아볼게요. 자, 우선 이 앞쪽에서 자, 최고차항의 계수는 요 앞에서는요. 루트 이죠, 루트 이. 얘네 둘은 안 봐도 돼요. 가장 큰 게 얘니까 이때 최고차항의 계수는 루트 이가 되고요. 자, 여기도 루트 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앞에는 일이 이렇게 숨어 있으니까 분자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일입니다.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라고 했으니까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분의 그 다음에 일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얘는 이 루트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. 그래서 b 값도 이렇게 구해졌어요. 여기서 b는 얘가 됩니다. 일, 그 다음에 b. 자, 근데 궁금할 수도 있, 있어요. 해설에서 보면은 얘가 지금 전부 다 뭐로 나누, 나누냐면 x분의 일을 전부 다 곱해가지고 막 영으로 보내고 요런 게 있어요. 그거를 한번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자면 요렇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는요. 분모 분자를 최고차항으로 나눠주는데요. 여기서 최고차항이 x였으니까 일 차였으니까 자, 여기 안쪽에서 x분의 일을 요렇게 딱 곱해줍니다. 그럼 얘가 안으로 들어가려면 제곱으로 들어가야 돼요. 루트 안으로 들어가려면. 그래서 얘가 루트 안에서는 x제곱 이렇게 나눠줄 거고, 자, 여기도 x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x제곱입니다.
그리고 여기는 x로 나눠줄 거고요. 분자도 x로 나눠주고, 자, 여기도 x로 나눠보세요. 그리고 x가 지금 어디로 가냐면 양의 무한대로 가고 있어요. 그러면 이쪽 분모의 차수가 더 크니까 얘는 어디로 가요? 이만큼은 영으로 갈 거고요. 자, 얘도 당연히 영으로 갑니다. 그리고 여기는 약분돼서 루트 이만 남게 되죠. 그리고 여기도 약분돼서 루트 이만 남게 돼요. 그리고 여기서도 약분되면 일만 남고 얘는 분모의 차수가 더 크니까 영으로 갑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형태가 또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일 때는 이렇게 극한값을 구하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조금 더 빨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a 곱하기 b의 값이니까 루트 이 곱하기 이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해주면, 자, 얘가 약분되면서 뭐만 남죠? 이분의 일만 남게 되겠네요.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